조도 센서 아두이노 프로그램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사용하는 와이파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어주고 다음과 같이 토픽을 설정합니다. 이 토픽은 Node-RED에서 동일하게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analog input 값을 선언하여 주고 void setup 함수에서는 pinMode와 serial 통신 초기화를 위한 설정을 해주고 setup WiFi도 선언하였습니다. setup WiFi 문에서는 와이파이 통신을 위한, 와이파이 연결을 위한 프로그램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JSON 방식으로 통신을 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JSON 프로그램을 설정하여 줍니다. void loop문에서는 조도 센서의 값이 팔백 이상일 때 JSON 방식으로 일을 보내주고 그 외의 조도 센서 값일 경우 JSON 방식으로 영을 보내주었습니다. Sonoff 아두이노 프로그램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에이피 설정을 위해서 에이피 아이디를 설정하여 주고 비밀번호도 설정하여 줍니다. 그리고 엠큐티티를 위한 설정을 넣어주고 JSON을 위한 설정도 설정하여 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이피 이름을 자동으로 만드는 프로그램을 넣어서 업로드를 하였을 경우, Sonoff를 연결하여 업로드를 하였을 경우 칩 아이디가 serial 모니터에 생성이 되게 되고 그 칩 아이디를 디비에 하나씩 넣어줍니다. Node-RED와 디비 프로그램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조도 센서의 값을 엠큐티티를 통해 JSON 방식으로 함수에 보내줍니다. 여기서 설정은 Sonoff의 name을 light로 하였고 조도 센서 name을 photo로 디비에서 정해주었습니다. 그래서 name이 light인 Sonoff 값만 엠에스지 payload 값으로 받아서 전등을 제어해주고 find one and update 함수에서는 name이 photo인 것만 엠에스지 payload power 값으로 받고 value도 마찬가지로 엠에스지 payload value로 받아서 전등을 제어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엠에스지 payload power 값이 일이 들어왔을 때는 world map에 빨강색이 들어오게, 그리고 영이 들어왔을 때는 초록색이 들어오게 설정하였고 아이콘은 하트 모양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파워 값을 message payload 값으로 받아, 받아서 제어하였고 update many에서는 name이 light인 것을 message payload 값으로 받아 모두 켜지고 꺼지게 제어하였습니다. 스위치를 통하여서 유아이를 통해 제어해 보겠습니다. 우선 world map에 접속하여 줍니다. 그리고 유아이를 통하여 total power를 on을 시켜주면 world map에 다음과 같이 하트가 빨강색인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db 값을 업데이트 시켜 주었을 때 모두 파워 값이 일이 들어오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위도와 경도는 다음 세 개의 위도와 경도는 db 값에서 각각 넣어주었습니다. 모두 꺼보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하트의 색이 초록색으로 변하신 것을 볼 수 있고 db 값 역시 마찬가지로 모두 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칩 아이디 하나를 개별적으로 제어하고 싶을 때는 칩 아이디를 넣어주고 칩 아이디 파워를 켜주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 칩 아이디에 해당하는 소노프만 켜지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디비에서도 마찬가지로 켜준, 켜준 칩 아이디에서만 파워가 일로 들어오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하트를 클릭하여서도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눌러준 하트의 모양이 파워가 일이 들어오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db 아이콘에서는 모두 제 데이터베이스 이름과 컬렉션 이름인 소노프를 모두 맞춰주어야 합니다. 컬렉션 이름과 데이터베이스 db 이름을 맞춰주어야 합니다.
형, 그 눈 감아요.
네, 컴퓨터 내가 했어?
너네 이거 써놓, 너네 전등 써야 되지? 얘네한테 빌려주고 그냥 얘네, 얘네 보관하라 할 거야.
빌려주고
그래요.
여기 꺼내.
까사놓으시면 갖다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차피 얘네 거 얘네 거니까.
응, 까다로우시면 되잖아. 너네 하나 있지? 그럼 이거 형, 형만 가져가면 되겠다.
네, 저거 다 빌려준다고?
우리 거 빌려주자고?
어차피 우리 가, 저거
이거 빌려줘야 되나?
이거 우리 거 빌려주자고?
아, 아니.
두 개?
두 개. 너, 넌 전용 하나 있잖아. 세 개, 세 개.
이렇게 분해해야 돼?
응, 결국 다 정리하는 거야.
영상 두 개나 찍었어요?
그러면은 하나 교수님 드려야 되잖아.
어, 어, 우리 거 줘야 돼.
너네 거, 너네 거, 너네 거 줘야 되지. 그럼 너네 걸, 너네 거 드리고 형 거랑 우리 거 줄까?
어차피 얘네 거도 하나 있으니까.
그럼 우리 전등은
응. 전등이 어차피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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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꺼세요. 사,
얘 어디 갔어?
아닌데?
아닌데?
꺼도 되잖아.
끄면, 그냥 끄면 될 것 같아. 어차피 저거 나중에 아-
오 뺐어.
이랬어.
어? 아니, 하나는 원래 있고. 안 데가 없어.
다른 거. 세 개.
못 열어?
세 개?
못 열어?
세 개 있어야 되지.
이거 위험한 거 좀 볼래.
그냥 나 잘못해서 교도소에서 버리고 온다고 할 뻔했어.
어디가?
아, 써야 돼.
어?